힐유. 우리들의 밥상, 맛있는 밥상, 잘먹겠습니다.
아, 어지러워.
배고파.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뭐 해 먹지?
푸짐한 거 어때요?
그래, 그거 먹으면 힘나겠다.
건강 밥상 만들러 가볼까요?
그래, 우리 건강하게 맛있게 만들자.
잘먹겠습니다 밥상이란 내가 챙겨 먹을 수 없는 이때만 먹을 수 있었던 그리운 밥상. 잘먹겠습니다 밥상 시작합니다. 한 끼 한 끼가 모여 힘이 되는 월요일의 밥상을 소개합니다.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캬, 시래기 된장국. 오, 칼솜씨 예스럽지 않아요?
식사하세요. 네.
한 숟가락 뜨는 순간 다른 것이 생각나지 않는 화려한 화요일 밥상. 화요일은 화려하게 먹는 날. 고슬고슬 밥에 단촛물 넣어 섞어 섞어. 오, 맛나 맛나.
수수한 밥상이 소소한 행복이 되는 수요일 밥상. 수요일은 수수하게 먹는 날. 곱다고와 당근 색깔. 오, 까나페! 잘 먹었습니다. 땀과 수고, 노고가 들어있는 목요일 밥상. 목요일은 목숨 걸고 먹는 날.
무슨 고기 먹을래? 목살! 삼겹살! 삼겹살!
차려준 밥상에 토달지 않고 맛있게 먹는 금요일 밥상. 금요일은 금방 먹고 또 먹는 날.
진짜 맛있다.
잘먹겠습니다. 밥상의 이야기들. 뭐라도 주면 감사하지. 우리는 메뚜기 떼 싹쓸이. 식사하러 오세요. 제가 가져온 거예요. 우와, 맛있다. 누가 안 먹었어? 따로 챙겨놔. 우리들의 밥상 감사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갬성TV는 같이 밥을 먹던 그 시절이 그립습니다. 힘이 나는 밥상, 정을 나누는 밥상, 이야기를 나누는 밥상, 모두가 함께 둘러앉아 밥을 먹는 날이 어서 오기를 바랍니다.
집에서 뭐해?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는 주택. 잘 봐. 뭐하고 노나? 기대해주세요.
출발해주세요.
이천갬성TV.